이십사 번. 자, 지금 개인적 공권을 모두 골라라. 행정법 총론에서 어, 공, 공권과 그다음에 공의무라는 이제 파트에서 나오는데, 어, 개인이 갖는 그런 공권이 있는 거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개인이 갖는 주관적 공권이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십사 번에서 개인적 공권을 모두 골라라 하면은 일단 답은 전부가 되겠네요. 그쵸? 네, 그래서 모두 개인적 공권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행정개입 청구권하고 어, 이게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 요 단어는 어, 개인적 공권과 관련해서 좀 알아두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행정 무하자 재량 행사 청구권 같은 경우는 재량행위에 대해서 음, 재량, 재량행위와 관련해서 나오는 건데요. 어, 개인이 행정기관에게 하자가 없는 그러한 재량행사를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예요. 그래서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도 어, 개인적 공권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행정개입 청구권이라는 것도 이것도 어, 적극적으로 어, 좀 행정, 청, 행정주체 네가 좀 개입을 해달라라고 하는 행정개입 청구권인데, 뭐 이게 뭐 행정행위 영으로의 수축 뭐 이런 이런 거 관련해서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 두 단어 정도는 개인적 공권과 관련해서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이십오 번 문항 보겠습니다. 자, 지금 행정법상 신고.